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신묘막측하신 것 같아요. 그죠? 하나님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온 인류의 죄와 사망과 저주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는데 가장 앞장, 앞장섰던 유대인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가장 앞자리에서 핍박하고 스데반을 죽이는데 가장 먼저 앞장섰던 바울을, 사울을 하나님은 아나니아를 통해서 기름을 붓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 하나님을 붙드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 사람은 안 될 거야. 저 사람은 구원 못 받을 거야. 저 사람은 절대 예수 안 믿을 거야. 그런데 하나님은 그 사람 찾아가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오십오 장 구 절인가요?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은 틀리대. 땅이 하늘보다 낫다는 거야. 하늘이 땅보다 높은 같이 하나님의 생각은 너희가 생각하는 거, 너희가 지혜롭다고 하는 거, 너희들이 정확하다고 판단하는 것보다 더 높고 더 깊고 더 정확하고 더 완전하다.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인 걸 믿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여러분, 주님 앞에서 기도하는 거 불가능이 없다고 생각하고 믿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는 절대 불가능이 없어요. 가장 지식도 많고 능력도 있고 권세도 있고, 어? 그 유대 회당에서 모든 권세를 잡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한 일선에 섰던 사람을 하나님이 직접 찾아가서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어? 사울아 사울아, 내가 뒷발질하기가 너무 힘들다. 찾아가서 당신이 누굽니까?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음성 들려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어? 너 예수가 뭐가 있어? 예수 믿고 네가 잘 된 게 뭐가 있어? 예수 믿고 네가 뭐, 어? 뭐 제대로 된 게 뭐가 있어? 핍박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찾아가서 내가 믿는 예수가 진짜다. 내가 믿는 예수가 진짜 하나밖에 없는 유일신이다 고백하게 되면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앞에는 불가능이 없음을 믿고 예배자요 기도자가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불가능이 없어요. 그 하나님 앞에 오늘 보세요. 우리 후반절에 보니까 이십 절에 보니까 즉시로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했다는 거예요. 아나니아는 이해가 안 돼. 바울 같은 사람이 바울이 하나밖에 없는 게 아니잖아요. 사울이 하나밖에 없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굳이 예수를 핍박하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죽이는데 앞장선 그 사람을 굳이 찾아가서 네가 핍박하는 예수가 진짜 신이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네가 모르고 핍박하는 거니까 회개하고 이제 나의 제자가 되라. 응? 나를 증거하는 일선에서는 응? 일등 공신이 되라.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우리는 때로는 이해가 안 가요.
예수 핍박하지 않고 점잖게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남들이 볼 때 다 인정받는, 어? 남들이 볼 때 아, 저 사람이 예수 믿으면 그건 뭐 마땅해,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근데 그 사람들은 예수 믿기가 더 어렵잖아요. 그런데 가장 핍박자요, 독한 사람이요, 사람을 죽이, 돌 던져서 죽이는데 앞장서는 얼마나 독한 거예요. 눈앞에서 사람이 돌 맞아서 피를 흘리고 뼈가 부러지고 막 눈이 빠지고 귀가 어, 문드러져서 죽는 걸 보고 그걸 좋다고 박수치면 얼마나 사람이 잔인하고 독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찾아가서 구원해 내잖아요. 여러분, 우리 주위에 잔인하고 독하고 못된 사람일수록 우리가 더 무릎을 꿇어 그 영혼이 구원받기를 기도하는 중보하는 저 여러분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나니아가 이해가 안 됐어요. 하나님, 핍박자 아닙니까? 예수 믿는 사람을 응? 죽이려고 찾아다니는 사람 아닙니까? 그런 사람을 나보고 가서 안수하라니요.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막 핍박하고 우리 교회에서 찬양할 때 시끄럽다고 막 방해하고 여기서 전도할 때 경찰서에 전도, 전화해가지고 어, 저거 전도 좀 못하게 하라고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서 주님이 네가 먼저 손 내밀고 네가 먼저 따뜻한 차 한 잔 대접하고 네가 먼저 웃고 사랑하기도 하고 할 수 있는 게 복음이에요. 아멘? 때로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와서 아나니아 같은 응? 사명을 줄 때가 있어요. 그래도 네가 가서 먼저 손잡아줘. 네가 먼저 웃어줘. 네가 먼저 말 붙여줘. 여러분, 우리 그런 사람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나한테 잘하는 사람, 나를 좋다고 하는 사람 찾아가기가 너무 쉽잖아요. 그죠? 그러나 이유도 없이 나를 핍박하고 이유도 없이 나를 미워하고 괜히 그러는 사람을 찾아가기는 어려워요. 그런데 정말로 예수님의 제자라면 오리가 잘 때 십리가 주고 겉옷 달랄 때 속옷까지 벗어주고, 아멘? 오른뺨 잘 때 왼뺨까지 댈 수 있는 그런 제자가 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믿고 하나님의 제자로 단단히 써주실 걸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나니아를 하나님이 찾아가서 그러잖아요. 야, 지금 직가라는 곳에 가면 사울이 눈이 멀어 있어. 여러분, 예수를 모르는 사람은 눈 먼 사람이에요. 귀도 먼 사람이에요. 그 사람들은 뭐 밝히 보는 것 같고 막 잘 듣는 것 같은데 사실은 영적인 눈이 멀은 사람이고 영적인 귀가 멀은 사람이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영적인 눈이 어두우니까 못 보는 거예요. 영적인 귀가 열리지 않으니까 여기 복음 안에 들어와 있으면서도 뭐 예수 믿어도 뭐 별거 없네 뭐, 뭐 이럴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저렇게 일 년 동안 기도했는데 십 년 동안 기도했는데 저 사람 왜 안 변하지? 우리는 판단 못해. 왜? 언제 하나님이 아나니아 같은 사람 보내서 언제 그 영적인 눈을 뜨게 할지 어떻게 알아? 어느 순간 하나님이 찾아가서 안수해서 눈이 비늘이 벗겨져서 밝히 보게 하고 영적인 귀가 열려서 밝히 듣게 해서 주는 그리스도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다 증거하게 될지 어떻게 알아요? 그 일은 하나님만 알 수 있잖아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도무지 판단하지 말지니 판단의 권한은 하나님만.
아멘.
왜? 우리의 중심 깊은 곳까지. 아브라함도 찾아갈 때 느헤미야서 보니까 그랬잖아요. 그 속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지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따라갈 수, 순종할 수 있는 그 믿음을 보고 하나님은 찾아갔다는 거예요. 야곱도 우리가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 도저히 구원받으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오히려 에서가 더 효도, 효도, 효도하고 더, 그쵸? 열심히 가서 사냥해서 엄마 아버지 공경하고. 그잖아요. 더 열심히 일하. 근데 요셉은 어, 저기 야곱은 어땠어요? 엄마 치맛자락 붙잡고 맨날 놀던 애예요. 엄마가 팥죽 쏘는데 응? 주걱으로 팥죽에다 저어주고 불이나 떼주고. 근데 형은 어떻게 했어요? 이른 새벽부터 밖에 나가서 에서는 열심히 사냥에다가 아버지 먹여주고 부모 공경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 그래요? 나는 에서는 버리고 야곱을 택했다 그랬어요. 야곱을 사랑했다. 왜? 그 에서는 육신의 인간의 생각으로 열심히 했지만 야곱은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축복권자가 될까? 하나님을 사모했다는 거예요. 생각. 근데 야곱이 지금 우리 같았으면 하나님 에서 형, 형 축복권을 나한테 주면 안 됩니까? 하나님 나도 형처럼 이렇게 했을 수 있겠는데 그렇게 안 한 것 같아요. 그것도 하나님, 하나님 허락했으니까 그것도 팥죽도 사기쳐서 사먹 저기 팔고, 그죠? 축복권도 사기쳐서 받을 수 있었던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성경을 읽다 보면 공중에 나는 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절대로 안 떨어진다고 그랬거든. 그러면 공중에 나는 새 한 마리도 떨어뜨리게 하는 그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안에서 또 새 한 주를 살아가고 새 한 달을 살아갈 텐데 기도했는데도 응답이 없고 기도했는데도 아무도 보이는 거 없다고 아무것도 내 손에 잡히는 거 없다고 불평으로 끝나면 우리는 실패자예요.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 지금도 역사하고 계신다. 지금도 응답을 위해서 준비하고 계신다. 야훼 이레 하나님을 기대한다면 우리는 오늘도 꿈꾸고 기도할 수 있죠. 오늘 사울의 눈이 아나니아 안수를 통해서 벗겨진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영적인 눈이 벗겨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눈에 안 보이지만 손에 안, 받, 안 잡히고 귀에 안 들리지만 늘 우리와 동행하시는 성령님을 체휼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령님은 돕는 영이라 그랬어요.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를 돕는 영으로 우리 곁에 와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보내셨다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는 성령님만 부르면 늘 눈에 안 보이고 손에 안 잡히고 귀에 안 들리지만 늘 나와 함께 계신 거예요. 그러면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의지합니다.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성령님만 부르면 언제든지 이사야 사십 장 십 절의 말씀처럼 보이지 않는 성령의 손이 나를 붙들어서 의의 길로, 승리의 길로, 축복의 길로 가게 한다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새 한 주 동안도 여러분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가장 친한 친구보다 더 친해야 되는 사람이 누구예요? 친해야 되는 게 성령님이에요. 성령님이 바울을 찾아가니까 사울이 바울로 변화되잖아요. 성령님과 동행하잖아요. 아멘? 성령에 의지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성령님이 사울 속에 즉시 임하니까 어떻게 해요? 즉시로 나가서 예수가 그리스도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여러분, 지금 여기서 예배드리고 즉시로 나가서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가 하나님입니다. 예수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복음 증거할 수 있어야 돼요. 아멘. 우리 이걸 놓고 기도합시다. 여러분, 뭐 천천히 부흥되겠지? 아니에요. 그거 우리가 계산하지 마세요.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부흥되기를 기도하고 기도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젠가 되겠지가 아니에요. 우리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믿음으로 밭을 갈고 믿음으로 씨를 뿌리고 믿음으로 열심히 기도해야 돼요. 그 다음에 결과는 누구한테 맡겨요? 하나님께 맡겨요. 우리가 슬로우 슬로우 하면 하나님은 더 우리를 통해서 아니야, 아, 나는 너희들 급하게 더 열심히 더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길 원해, 이럴 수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분간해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마땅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사울이 바울로 변화돼서 하나님의 일 등 공신 제자된 것처럼 우리도 변합시다. 여러분, 사울은요, 오늘 다메섹 도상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로부터 한 번도 하나님 곁을 떠난 적이 없어요. 목숨을 내놨어요. 목숨을 내놓고 철저하게 십자가 보배로운 피에 붙들려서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복음을 증거합니다. 이방을 향하여, 로마를 향하여, 전 세계를 향하여 복음을 증거합니다. 우리는 때로는 성령님을 만나고 나서도 성령 충만하고 방언받고 막 기도가 막 넘칠 때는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는 것 같아서 기쁘잖아요. 그런데 때로는 늘 충만하지 않으니까 조금 식을 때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나랑 멀리 있는 것 같아서 내 입에서 부정적인 말, 부정적인 생각, 그죠? 믿음으로 행하지, 끝까지 우리는 믿음으로 행하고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소망을 꿈꿔야 되는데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말, 부정적인 행동으로 우리가 십자가를 뒤돌아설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근데 바울은 이 시간 이후로부터 한 번도 하나님 곁을 떠난 적이 없어요. 성령을 벗어나지 않았어요. 감옥에 가서도 빌립보 감옥 그 지하 삼 층 그 깜깜한 감옥에서도 어떻게 했어요? 거기서 바울과 실라가 찬양했어요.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귀신이 떠나가고 기적이 일어나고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갔어요. 누가 동행했어요? 성령님이 동행하셨어요. 이 시간부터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님이 동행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도 사울이 변하여 바울이 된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예수의 피값으로 성찬을 떼고 예수님의 피를 마신 저와 여러분들이 팔월 달에도 성찬주에 뗐는데 뭐 이것으로 끝나지 않고 오늘도 다시 예수의 피로 우리 보혈로 채우고 예수님의 살로 채워서 새 한 달 동안도 오직 예수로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복음이 증거되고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우리 장로님 기도처럼 예수의 향기가 뿜어져서 나도 모르게 내 웃는 모습을 보고 내 인상을 보고 너 뭐 좋은 일 있구나. 아, 나야 항상 좋지. 왜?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니까 말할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어저께 제가 심방을 가면서 차가 엄청 막혔어요. 한 시간 사십 분 걸려서 갔어요. 얼마나 차가 막힌지. 근데 그 막힌다고 짜증을 막 처음에는 막 가슴이 막 엉덩이도 아프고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짜증을 내는 게 마귀한테 내가 속는 것 같아서 하나님 이럴 때 내가 응? 불평하고 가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있겠습니까? 거기 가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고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하나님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하나님이 말씀을 묵상시켜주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나님 마태복음에 있는데 마르다와 마리아를 하나님 묵상시켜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랑하는 딸아, 마리아는 예수님을 어떻게 대접했고 마르다는 어떻게 대접했니? 그 마음을 주시는데 제가 순간 대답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뭐, 뭐라 그랬는데 어떻게 대접했는데요? 그런데 마르다는 그러면서 순간 생각하는 게 마리아는 예수님 턱 밑에 앉아가지고 예수님 말씀만 들었잖아요. 근데 마르다는 어떻게 했어요? 모처럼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어? 제자들하고 복음을 증거하다가 모처럼 집에 오니까 얼마나 대접하고 싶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분주하게 대접했어요. 그럼 여러분 상식적으로 누가 더 칭찬받아야 돼? 마르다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성경에 뭐라 했어요? 마리아를 칭찬했어요. 얘는 이 자리 안 뺏길 거야. 너 이 자리 나오라 그러지 마. 마르다가 너무 혼자 분주하다가 예수님 내 동생이 나와서 나 좀 도와주게 해주세요 그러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건 내가 분주한 게 아니에요. 마르다는 예수님을 손님으로 대접했지만 마리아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한 거예요. 손님은 우리 집에 손님 오면 어떻게 해요? 귀한 손님이 오면 있는 거 없는 거 열심히 꺼내서 대접하잖아. 손님한테는. 그지? 근데 내 식구한테는 어떻게 해? 콩장 하나만, 된장국 하나만 끓여줘도 괜찮잖아요. 근데 마리아는 어떻게 했어요? 오늘 모처럼 우리 예수님 오셨는데 저 생명의 말을 내가 오늘 먹어야 돼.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먹고 오늘 내가 힘을 얻어서 또 세상 속에서 살아가야 돼. 그 턱걸이 앞에 앉아서 말씀을 아멘 아멘 하고 받아먹었다는 얘기예요. 근데 마르다는 하나님의 말씀하고 상관이 없어요. 모처럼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예수님이 왔으니까 손님으로 열심히 맛있는 거 대접하려고 부지런 떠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 손님으로 대접받지 말고 주인으로 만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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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우리가 주인으로 섬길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말씀의 권세가 내 속에 들어와서 내 영혼육을 쪼개고, 아멘? 내 속사람과 사람을 수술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는 권세와 능력과 기름 부음을 허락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 장 일 절 요새 내가 말씀 안 했죠? 하나님은 제자들에게, 우리 저 예수를 믿는 저 여러분들에게 뭘 줬다고요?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를 주셨어요. 아멘.
아멘.
모든 약한 것을 고칠 수 있는, 모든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어요. 그 능력을 예수 이름으로 사용하고 누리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의 종만 되는 게 지금은 만인 제사장 시대이기 때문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는 모두에게 권세가 주어졌다.
아멘.
물론 때로는 주의 종을 통해서도 일을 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해요? 믿고 가슴에 손 얹고 기도하면 그대로 된다. 아멘?
아멘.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고친다. 믿음의 기도는 귀신을 쫓아낸다. 믿음의 기도는 기적을 만들어낸다.
아멘.
우리에게 그런 권세 있는 걸 믿고 회복하고 돌아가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영적으로 회복이 된 거예요. 육신의 정욕을 쫓아서 계명과 율례와 법도 십계명만 가지고 모세의 율법만 가지고 살았는데, 이제는 모세의 율법이 율법은 모세를 통해서 왔지만 이제는 용서와 회개와 사랑, 끊임없이 용서는 누구를 통해 왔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왔잖아요. 예수님이 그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면서 뭐라 했어요? 내가 다 이루었다. 그건 뭐예요? 모세에게 주신 율법까지 우리 주님은 다 가져가신 거예요. 그래서 율법이 뭘로 압축이 됐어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압축됐잖아요. 오직 사랑으로 압축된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 이웃을 미워할 수 없잖아요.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웃에게 절대 해 못 끼치잖아요. 왜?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붙들고 있으니까. 여러분, 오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지배를 받는 저 여러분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사랑 안에 거하면 우리는 가는 곳곳마다 빛이 되고 향기가 되고 소금이 되는 거예요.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우리의 영원한 구세주다. 바울처럼 고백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그 사랑을, 하나님의 그 뜨거운 생명의 사랑을, 피의 사랑을 먹고 마시는, 예수의 피값으로 우리를 값주고 사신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먹고 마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그 사랑을 증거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복음에 담대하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구원의 확신이 들어가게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어디에 있든지 그리스도의 빛이고 선한 대사라는 거 잊지 마세요. 이 시간 이후부터 어떻게 해요? 사울은 바울이 되어서 가는 곳곳마다 그리스도는 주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근데 핍박이 막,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내 편인 줄 알았던 회당 사람들이 이제는 죽이려고 달라들잖아. 어? 여기 후반절에 보니까 이십삼 절부터 여러 날에 지남에 이 이십이 절 보니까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했다.
내 친구들, 아, 내 편인 줄 알고 세상에서 열심히 세상적으로 살던 친구가 어느 날 갑자기 예수 믿고 변화돼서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 믿어야 산다, 예수 없이는 구원이 없다 외치니까 당혹했다는 거잖아요. 우리와 한편인 줄 알았는데. 여러분, 우리 가족들도 때로는 진짜 예수에 미친 저 여러분들 보고 당혹되는 거, 그거 이상한 일 아니에요. 성경적이에요, 보니까. 그죠? 이상한 일 아니에요. 제가 예수 믿더니 이상해졌어? 제 예수 믿더니 완전 광신자가 됐어? 맞아요. 진짜 예수 믿으면 광신자처럼 보이는 거예요. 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구원의 확신이 오니까 그분을 향하여 그분 뜻대로 그분의 뜻을 쫓아 살아가게 되니까 행동이 바뀌고 언어가 바뀌고 인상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어지니까 이상할 수밖에. 왜? 나랑 같이 짝하고 세상적으로 놀던 애가 이제는 세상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천국을 소망하고 사는 사람들이니까 영 구별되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유대인들이 당혹했다는 거잖아요. 후반절에 보니까 여러 나라에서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이제 죽이고 싶은 거야. 내 편에 내 친구야. 나하고 동급이었어. 어? 나보다 먼저 더 앞장서서 세상을 향하여 달려갔었어. 모세 율법만 가지고. 그런데 어떻게 해요? 저것이 갑자기 예수 제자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거하고 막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러니까 이제는 막 어떻게 할 수 있게 이제 죽이기를 공모하잖아요. 때로는 가정에서 내 자녀들에게서 엄마 기도해, 그렇게 광신자처럼 기도해도 개뿔이나 되는 게 뭐 있어 핍박받을 때 있어요. 왜? 아직은 눈에 안 보이니까. 그런데 그 핍박이 축복의 통로라는 거 잊지 마십시다. 아멘. 그 핍박을 통해서 십자가를 더 단단히 붙들게 하고, 바울도 사울도 이, 이런 여러 환난을 통해서 더 단단히 십자가를 붙들고 나가게 되잖아요. 더 고난이 유익이 되게 만들어져요. 오직 예수로, 예수가 그리스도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이 그리-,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부인할 수 없다. 확신을 가지고 달려가는 열매가 되잖아요. 여러분들에게 그런 흔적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 주님을 보니까 그런 유대인들의 계교도 사울에게 알려져서 와, 바구니를 타고 내려가는 기적도 일어나고, 하나님이 우리가 늘 예수 오래 믿은 사람들, 특히 순복음교인들은 하는 말이 뭐냐면 사명이 있으면 안 죽는다. 어느 여자 선교사님을 이제 우리 여의도에서 파송을 하는데 아프리카로 파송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자가 가기는 조금 그렇잖아요, 아프리카는. 그죠? 그래서 좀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저기 목사님이 그때는 이제 원로 목사님이신 조용기 목사님이 이제 당회장으로 계실 때 그 목, 우리 목사님 그러시더래요. 아니 자매님은 이렇게 연약한 여인으로 아프리카 가서 복음 전도하기는 조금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랬더니 그러더래요. 그래서 그 선교사님 그랬대잖아요. 다 자기도 이렇게 들은 거 가지고 사명이 있는 곳에는 절대 사망이 없습니다. <laughs> 사명이 있는 곳에는 누구도 나를 손대서 오히려 사망이, 사명이 없는 곳에 있으면 그, 거기가 위험합니다. 그랬더니 오 분 만에 아프리카 선교사로 <laughs> 도장 찍어주더래, 사인해주더랬잖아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사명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함께 하셔요.
오히려 사명이 없는 곳에 있는 게 위험한 자리예요. 주님이 계신 곳에는 안전하다. 아멘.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주님과 함께 가면 두려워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니까. 아멘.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묵도할 때 시편 이십 편, 이십삼 편 가지지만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우리와 동행하고 계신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멘. 새 한 주 동안도 새 한 달 동안도 야훼 하나님이 성령께서 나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나를 끝까지 임마누엘로 동행한다는 거 여러분 체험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믿고 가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오늘도 예수의 피가, 예수님의 살이 우리 안에 성령으로 채워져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특권과 축복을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 성찬을 위해서도 기도할 때 하나님 예수의 피로 예수님의 살로 채워주실 때 성령의 기름 부음을 물붓듯 해달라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세상을 이기고 악성 독성 죄성을 이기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삼창과 한 번 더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